여기.
아, 잠깐만, 이거 씨포 아니지?
아, 좋아해.
어이, 니거 일로와. Therapist 맛 좀 보여주지. 어. <laughs> 아, 잘못 눌렀어, 씨발. 자, 이랬어.
테라피 치료 무료라고 막 하노.
왜 안 올라가죠? 점프.
이 사이트에 다운이네.
나 내 집 가줘.
아, 눈부셔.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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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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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 왜 그래? 왜 그래?
아, 현수 기절시킬까 했는데 앞에 뭐 이상한 새끼 있어갖고 개쌌다. <laughs> 어이.
어이, 온나.
오 씨발 여기.
안 땄네?
하하 병신.
못 피하죠? 못 맞히죠?
어이, 점프하기만을 기다렸다.
이 녀석, 이거까지 예상한 거야.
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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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
이 층 엘라.
엘피를 라지 엘피를 라지. 안돼. 와 어떡해. 두렵다.
기사마.
<laughs>